안녕하세요. 김명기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단어지만 여러분들이 제대로 잘 발음하지 못하는 단어를 같이 한번 연습해 보실 거예요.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딱 보면 smart 이게 발음하잖아요. 그죠? smart 이렇게 발음하는데 이 smart 이 발음이 뭔가 잘못됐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음, 하지만 어, 여러분들이 smart 이렇게 발음하는 거에는 어, 소리는 비슷해요. smart 하면 소리는 비슷한데 뭐가 달라요? 리듬. 리듬이 다르단 말이에요. 그죠? 이 탄력과 리듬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원어민이 발음하는 smart, smart, smart 이런 리듬이 없고 smart, smart 이렇게만 가잖아요. 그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발음하는 smart 이거하고요. smart, smart 이거의 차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smart 이렇게 발음하시기 위해서는 어, 첫 음절 분리를 정확히 잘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영어 발성, 영어 리듬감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럼 한번 볼까요? 맨 처음에 엠에스 사운드 P죠? 네, 엠에스 사운드 P예요. 그 다음에 장모음 K로 나누고요. 알에스 사운드는 우시고요. 티에스 사운드 T예요. 그래서 맨 처음에 소리는 습이에요. 이게 가장 중요해요. 우선 습, 습. 우리는 어떻게 시작했어요? 스로 시작했죠. 스마트. 그죠? 그래서 스마트가 된 거예요. 근데 습, 스마트란 발음을 습으로 시작해 보세요. 습, smart, 습, smart. 이 발음이 돼요. 어, 습을 하면 신기하게도 R 발음도 형성이 돼요. 그래서 습, smart 이렇게 되는데 스 하자 그러면 smart 이렇게 돼요. 스로 시작하면은 신기하게 신기하게 R 발음이 죽어요. 그래서 스, smart, 스, smart 이렇게 되는데 습, smart, 습, smart R 발음이 훨씬 더 잘 생기고요. 여러분들이 R 발음을 하려고 하지 않아도 R 발음이 어느 정도 형성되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습, smart 이렇게 되고요. 스, smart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 차이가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소리는 막이에요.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이거는 앗 하면서 입이 앞으로 나와요. 그래서 mart, mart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art, 치 이렇게 습, 막, 아, art 총 다섯 개의 리듬을 갖고 있어요. 습, 막, 아, art, 습, 막, 아, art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돼요? smart, smart, smart 이렇게 발음하는데 이렇게 하나하나 다 하면 가장 정확하긴 한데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어요. 어떻게 해요? 습 요것만 하시면 돼요. 우리나라 사람들 일반적으로 스마트 이렇게 발음하잖아요. 그죠? 스마트, 스마트 이렇게 발음하는데 여기에서 이거를 습으로만 바꿔주는 거예요. 습, smart. 근데 습마트 이렇게 발음하기 힘들어요. 스마트 이렇게 돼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습을 정확히 딱 끊어서 가잖아요. 그러면은 smart 이렇게 돼요. 왜 그러냐면 마트가 습에 맞춰서 발음이 돼요. 그러면 습, smart, 습, smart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smart, smart 이렇게 발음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스마트 이렇게 읽으면 <laughs> 이렇게 읽으면 저도 아무 말 못해요. 왜 그러냐면은 스마트 이거는 영어식으로 읽는 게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스마트 이렇게 읽는 게 아니라 습, 마트, 습, 마트 이렇게 하시더라도 이거를 습, 이거를 습하고 마트를 똑같이 한 호흡으로 그냥 훅 연결해 줘 보세요. 습, 마트. 그러면 smart, smart, smart 이렇게 돼요. 그죠? 요 정도만 해도요. R 발음이 정확히 되진 않았지만 이 정도만 해도 리듬이 굉장히 달라진 거예요. smart, smart. 그죠? 이렇게 smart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 사람들은 스마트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smart, smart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smart, smart, smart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다시 해볼까요? sip, smart, sip, smart 이렇게 발음하셔야 되고요. 스로 가면 어떻게 돼요? smart, smart. 우선은 발성이 영어 발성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리듬감도 안 만들어져요. 근데 이거를 sip, sip 짧고 강하게 sip 하잖아요. 그러면 smart, sip, smart, sip, smart 이렇게 발음되고요. 스, smart. 그죠? 어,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존에 하셨던 스마트 이 콩글리시 발음도요. 어, 소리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우리나라 말이 굉장히 다양한 소리를 흉내낼 수 있기 때문에 소리는 어느 정도 영어 발음의 근사치에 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근사치에 가지 못한 건 뭐예요? 리듬, 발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바꿔주기 위해서 스마트 이렇게 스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sip, smart, sip, smart, sip, smart 이렇게 연습하시면 영어의 발성과 리듬감, 탄력을 정확히 다 습득할 수 있게 돼요. 아셨죠? 다시 해볼까요? sip, smart, sip, smart, sip, smart 이렇게 발음하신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다음 강의로 오시도록 하세요. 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강의에서 다시 만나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